기독교강요 제사 권 제십오 장 세례. 일 절 세례의 목적. 세례는 입문의 표시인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접붙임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의 일원으로 인정받기 위하여 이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회에 받아들여진다. 그런데 세례는 다음과 같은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첫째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을 돕기 위한 것이며, 둘째로 사람들 앞에서 행하는 우리의 고백을 돕기 위한 것이다. 세례가 제정된 이 각각의 목적들을 차례로 다루기로 하자. 세례는 우리의 믿음에 세 가지로 기여하는데 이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다루어야겠다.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제시하시는 첫 번째 것은 곧 세례가 우리가 깨끗이 씻음받은 사실의 보증이요 증거라는 것이다. 혹은 내가 뜻하는 바를 좀 더 잘 설명하자면 우리의 모든 제, 죄가 제거되었고 사하여졌고 지워졌으므로 절대로 다시 하나님 앞에 나타나거나 기억되거나 우리를 탄핵할 수가 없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확증시켜주는 인쳐진 문서와도 같다는 것이다. 주께서는 믿는 자마다 모두 세례를 받아 죄사함을 얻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따라서 세례를 마치 군인들이 그들의 충성의 표시로 그 지휘관의 군기를 지니듯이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하나의 증표 이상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보는 자들은 세례의 주된 목적을 제대로 가늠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라는 약속과 더불어 세례를 대하여야 하는 것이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 절 세례가 도는, 세례가 주는 첫 번째 도움, 우리의 죄 씻음을 보증함. 다음과 같이 바, 다음과 같은 바울의 가르침들을 그런 의미로 이해해야 한다. 그는 신랑 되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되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셨다고 가르쳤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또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고 하였다. 디도서 삼 장 오 절. 그리고 베드로도 말하기를 너희를 구원하는 세례라고 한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바울의 말은 우리의 씻음과 구원이 물로 이루어진다거나 물 그 자체가 깨끗이 씻고 중생케 하는 새롭게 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거나 물이 구원의 원인이라는 뜻이 아니다. 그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다만 그러한 은혜에 대한 지식과 확신을 이 성례 가운데서 받는다는 것이다. 이 사실은 그의 말 자체가 분명히 설명해준다. 바울은 생명의 말씀과 물의 세례를 함께 연결시키면서 마치 이런 뜻으로 말했기 때문이다. 복음을 통해서는 우리의 씻음과 성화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전해지며 세례를 통해서는 그 메시지가 확증된다. 그리고 베드로도 앞에 말해서 세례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거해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라고 덧붙이고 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사실 세례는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통한 것 외에는 다른 씻음을 약속해주지 않는다. 그리스도의 피뿌림에 물에 깨끗이 씻어내는 기능과 유사하여 그리스도의 피뿌림이, 피뿌림이 물에, 물에 깨끗이 씻어내는 기능과 유사하여 물로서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물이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참된 유일한 세례수임을 확실하게 증거해주고 있으니 그 물이, 그 물이 우리를 깨끗이 씻어, 씻어준다고 말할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그러므로 모든 것을 물 자체의 능력 덕분으로 보면서 자기를 기만하는 자들의 주장을 반박하는 가장 확실한 논지는 세례의 의미 그 자체 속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다. 세례의 참된 의미를 알게 되면 우리 눈에 보이는 물질들은 물론 다른 모든 수단들에게서 벗어나서 우리의 생각을 오직 그리스도께 고정시키게 되는 것이다. 삼 절 세례는 전 생애를 씻음 받는 표임. 그러나 우리는 마치 세례의 효력이 이미 지나가 버리기라도 한 것처럼 우리가 세례를 과거에 받았으니 세례를 받은 후에 새로이 범한 죄에 대해서는 다른 성례를 통해서 그것을 속할 어떤 새로운 방도를 찾아야 할 것이라는 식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옛날에는 이런 오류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고 마지막 임종이 임박한 상태에 이르기 전에는 세례받기를 거부하기도 했다. 그때에 세례를 받아야 자기들의 전생에 대하여 사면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한 때문이다. 고대의 감독들은 이런 터무니없는 염려에 대하여 자주 책망하였다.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언제 세례를 받든지 우리의 온 생애 전체가 단번에 깨끗이 씻음받고 정결케 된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넘어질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세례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고 그것으로 우리의 생각을 든든히 하며 언제나 죄사함을 확신하여야 하는 것이다. 세례가 비록 단 한 번 시행되며 그 이후에는 지나가 버리는 것 같으나 그 이후에 죄를 범한다고 해서 그것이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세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순결이 우리에게 베풀어졌으니 그의 순결이 언제나 우리 속에서 역사하며 흠과 티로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순결이 우리의 모든 더러움을 깨끗게 하고 묻어버리는 것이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미래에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가르침이 그런 뻔뻔스러운 생각을 갖도록 하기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 가르침은 다만 자기들의 죄에 지치고 눌려서 탄식하는 죄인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어서 혼란과 절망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일 뿐이다. 바울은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려 하심이라고 하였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하여 끊임없이 죄를 사함받아 사망에 이르지 않게 된다는 것을 부인하는 것은 아니다. 그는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오직 가련한 죄인들에게만 양심의 상처가 새겨져서 괴로워하며 탄식하며 의원을 찾고 있는 자들에게만 보내셨음을 시사하는 것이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베풀어진다는 것이다. 자신이 무사하다는 것을 계산하여 죄 지을 기회를 노리는 방종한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촉발시킬 뿐인 것이다. 사 절 세례와 죄사함의 관계. 또 하나의 생각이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처음 중생할 때에는 오직 세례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세례를 받은 후에는 회개와 열쇠를 통하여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런 생각을 만들어내는 자들은 그들이 이야기하는 그 열쇠의 권세가 세례에 의존하기 때문에 세례와는 절대로 떼어서 생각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는 점에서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죄인은 교회의 사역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는다. 즉 복음 전파가 죄사함과 연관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 전파하는 내용의 본질이 무엇인가? 그것은 곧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깨끗이 씻었다는 것이다.
그러면 세례가 아니면 무엇이 그 씻음의 표지와 증거란 말인가? 그러므로 죄 씻음이 세례와 관계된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다. 이러한 오류는 또한 고해성사라는 거짓 성례의 기원이 되는데 이에 대해서는 이미 앞에서 다룬 바 있고 또한 적절한 곳에서 논의를 완결지을 것이다. 그릇된 생각을 갖고서 겉모양의 것들에 무분별하게 집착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순전한 교훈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자기들 스스로 새로운 것들을 고안해내어 그것으로 도움을 받으려 함으로써 자기들의 오류를 드러낸다고 해도 이상스러울 것이 없는 것이다. 세례 그 자체가 바로 고해성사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말이다. 만일 고해가 평생토록 해야 하는 것이라면 세례의 능력도 똑같이 평생토록 확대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모든 경건한 사람들은 의심의 여지 없이 평생토록 자기들의 잘못을 의식하여 괴로움을 받을 때마다 그들의 세례를 다시 떠올림으로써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이루어진 유일하고도 항구한 씻음에 대한 믿음을 확증할 수가 있는 것이다. 오 절 세례가 주는 두 번째 도움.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새 생명을 얻은 표징임. 세례가 가져다주는 또 다른 유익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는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다. 사도의 말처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육 장 사 절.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는 그리스도를 따르라고 권면한다. 그의 말은 곧 세례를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우리의 정욕에 대하여 죽고 그의 부활을 본받아 의에 대하여 일깨움을 받으라고 권면을 받는다는 뜻이다. 뿐만 아니라 그는 한층 더 높은 것을 붙잡는다. 곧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의 죽음에 동참하는 자로 만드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죽음에 접붙임을 받게 하신다는 것이다. 로마서 육 장 오 절. 그러므로 마치 나뭇가지가 그것이 있다 있는 뿌리로부터 그 본질과 영양분을 섭취하듯이 올바른 믿음으로 세례를 받는 자들은 그들의 육체를 죽이는 일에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효력 있는 역사하심을 진실로 느끼며 이와 함께 성령의 살려주시는 역사에서 그의 부활이 역사하는 것을 느끼는 것이다. 로마서 육 장 팔 절.
바울은 이를 기회로 삼아서 다음과 같이 권면한다. 곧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우리는 반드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산자로 여겨야 한다는 것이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그는 다른 곳에서도 이와 똑같은 논지를 사용한다. 곧 우리가 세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장사된 후에 우리가 할례를 받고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이라는 것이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십이 절. 또한 앞에서 인용한 구절에서 그가 그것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라 부르는 것도 그런 의미인 것이다. 디도서 삼 장 오 절. 그렇게 해서 값없는 죄사함과 의의 전가가 먼저 우리에게 약속되며 그 다음에 성령의 은혜가 우리를 새 생명을 향하여 변화시키는 것이다. 육 절. 세례가 주는 세 번째 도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보증함. 우리의 믿음이 세례로부터 얻는 마지막 유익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에 대한 확실한 증거뿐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자신과 연합하여 그의 모든 복들을 함께 누리는 자들이 된다는 증거도 얻게 된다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자기 몸으로 세례를 거룩하게 행하셔서 우리와 한 가지로 세례를, 세례를 공유하심으로써 그가 친히 자기를 낮추셔서 이루게 하신 그 연합과 교제의 든든한 끈으로 삼고자 하신 것이다. 그러므로 바울은 우리가 세례를 통하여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사실을 근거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입증하는 것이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이십칠 절. 그리하여 우리는 세례의 성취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가리켜 세례의 목표라 부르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사도들에게 명하셨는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다고 보도되고 있는 것이 이상할 것이 없는 것이다. 사도행전 팔 장 십육 절 십구 장 오 절. 왜냐하면 세례 가운데에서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모든 선물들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베푸는 자는 아버지와 성령의 이름도 함께 거명하지 않을 수 없다. 왜냐하면 긍휼하신 우리의 아버지께서 측량할 길 없는 그의 자비하심에 따라서 우리를 은혜 안으로 영접하시기를 원하셔서 이 중보자를 우리 중에 세우시고 우리를 위하여 아버지 앞에 사랑을 얻도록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동시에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중생을 얻게 되는 것은 오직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신령한 본성을 부어주시기 때문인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씻음과 중생의 원인을 아버지에게서, 그 내용을 아들에게서, 그리고 그 효과를 성령에게서 얻고 또한 그것들을 확실하게 분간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하여 요한이 먼저 죄사함을 얻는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고 그 후에 사도들도 그와 동일한 세례를 베풀었다. 사도들은 요한의 회개라는 용어를 중생을 뜻하는 것으로 이해하였고 죄사함이란, 죄사함이란 깨끗이 씻음을 뜻하는 것으로 이해한 것이다.